한국컴퓨터정보학회 이천이십 하계학술대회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논문 제목은 팀 대전 게임에서의 악성 플레이어와 트롤에 관한 연구입니다. 발표자는 청강문화산업대학교 게임 콘텐츠 스쿨 장현익입니다. 서론입니다. 서론에서는 팀 대전 게임은 피씨방 점유율 순위 상위 열 개 게임 기준 다섯 개를 차지하고 있으며 플레이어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높은 관심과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중이지만 오랜 시간 동안 트롤을 일삼고 있는 악성 플레이어들 때문에 플레이어와 게임사는 현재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악성 플레이어와 troller의 방식은 게임사의 제재를 피하기 위해 날이 갈수록 교묘하게 진화하며 더 진화되어 가고 있는 현상입니다. 본 논문에서는 악성 플레이어와 troller의 종류, 개발사의 노력에 대한 사항, 앞으로의 해결 방안 제시 등을 소개하겠습니다. 본문입니다. 악성 플레이어와 troller의 종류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욕설을 유도하는 troller, 고의적 troll playmaking, 게임 대리 플레이어, abusing, 자동 입력 프로그램, 봇 프로그램 등이 있습니다. 욕설을 유도하는 troller에서는 고의적으로, 요, 고의적으로 공격적이거나 불쾌한 내용을 올려 팀원들의 반감을 사게 만들고 저하시키는 행위입니다. 고의적 troll playmaking은 팀원에게 좋지 않은 방향으로 흘러가게끔 유도하는 행위의 사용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게임 대리 플레이어는 고위 tier의 플레이어가 낮은 tier의 사용자와 솔로 또는 듀오로 대신 플레이하는 방법입니다. Abusing은 게임 시스템을 이용해 불법적인 이익을 취득하는 행위입니다. 자동 입력 프로그램은 플레이어의 캐릭터가 자동으로 공격하고 회피하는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봇 프로그램은 특정 레벨을 달성할 수 있도록 반복적으로 게임을 플레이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악성 플레이어와 troller에 대한 개발사의 노력으로는 계정 정지, 징계 처분, 게임 보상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계정 정지에서는 악성 사용자 troller, 대리 플레이어들을 막기 위해 계정 정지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고, 징계 처분에선 일반, 일반 플레이어가 아닌 프로 선수도 악성 플레이를 통한 트롤을 하자 징계 처분 및 공식 사과 발표를 진행하였습니다. 게임 보상에서는 시즌별 보상 지급을 하고 있고 게임 캐릭터, 스킨, 아이콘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보상 지급 차별성 도입에서는 시즌별 보상 지급을 받기 위해서 일정 등급 이상 또는 일정 명예 레벨 이상을 달성해야 보상을 받고 있습니다.
개발사에게 제시하는 해결 방안은 신고 방식의 간편화, 악성 사용자와 troller에 대한 명확한 제재 공개 현황, 팀 대전 게임에서의 새로운 시스템 도입, guillotine 시스템과 삼 분 서렌입니다. 신고 방식에 대한 간편화는 악성 플레이어와 troller의 신고 방식을 좀 더 간편하게 도입하여 플레이어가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악성 사용자와 troller에 대한 명확한 제재 공개 현황에서는 악성 플레이어와 troller에 대한 언제, 어떻게, 어떠한 제재를 하였는지에 대해 명확하게 공개를 하는 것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팀 대전 게임에서 새로운 시스템 도입은 정직한 사용자들이 악성 플레이어와 troller의 사건을 <clears throat> 조사하는 시스템 도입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guillotine 시스템과 삼 분 서렌을 현재 설문 조사를 하였는데요. guillotine 시스템 설문 결과에서는 긍정적인 반응으로는 육십팔 퍼센트, 삼 분 서렌 시스템 설문 결과로는 긍정적인 반응 칠십오 퍼센트가 현재 나왔습니다. 결론입니다. 악성 사용자와 troller로 인해 게임 플레이 후 많은 고통을 받은 플레이어가 팀 대전 게임에서 대거 이탈하며 게임사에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현재 플레이어의 불만, 애로사항을 파악하여 해결 방안과 새로운 시스템의 도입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예로는 guillotine 시스템, 삼 분 서렌 시스템이 있습니다. 개발사는 플레이가 원하는 니즈를 파악하여 게임에 반영해야 하며 악성 사용자와 troller가 문제를 발생하기 전 강화된 모니터링과 제재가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